자, 선정되었습니다. 특정개발진흥지구 이 지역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여러분들 스카이라인 잘 보셨어요? 저는 지금 예전에는 전자상가 재개발 제가 이렇게 뭐 용산, 뭐 메타밸리 이렇게 소개를 했는데요. 자, 오늘부터 호칭을 좀 바꿀게요. 특정 개발 진흥 지구 위에 서 있습니다. 자, 서 있고요. 지금 보신 스카이라인들은 이제 향후 못 보게 될 여러분들이 이게 스카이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 일전에 그 전자상가, 아, 나진상가 꼭대기에 있습니다. 지금 특정 개발 진흥 지구로 선정이 이제 되었어요. 이제 구역 지정은 이십육 년 하반기를 목표로 용산구청과 어, 관련 기관들이 일을 하고 있고요. 음, 설명드릴 게 좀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한 컷에 담기가 어려워서, 아, 기존에 우리가 주구장창 얘기했던 이제 전자상가랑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이 신계동 일대 원효로 이가 방면까지 뭐 이 지역이 개발이 된다, 어, 굉장한 호재를 갖고 있다. 그 호재를 가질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 국제 업무지구 있죠. 이 블럭 안에 국제 업무지구 있죠. 국제 업무지구 볼까요? 어딘지. 자, 드래곤시티 호텔 뒤로 푸른 하늘이 보입니다. 아, 날씨도 굉장히 좋아요. 이제 봄에서 여름으로 갈 것 같습니다. 이 푸른 하늘이 다 가려집니다. 나중에 저 지역이 드래곤시티 호텔 뒤통수가 국제 업무지구입니다. 그리고 국제 업무지구와 연계를 하는 이 전자상가가 지금 현재 제가 서 있는 곳이고요. 가면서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이 일대에 굵직굵직한 어마어마한 호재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동산 투자를 하러 왔어요. 하면서 과연 어떤 개발로 갈지, 뭐 역세권 활성화냐, 신통이냐, 모아타운이냐, 기타 등등, 어, 개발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셨어요. 음. 근데 이미 근거가 있이 저희가 이, 이야기를 드렸죠. 이 지역은 이십사 년도 초에 이미 그 특정 개발 진흥지구를 지정하기 위한 용역 절차에 들어가 있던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발표가 됐고요. 서서히 하나하나씩 주인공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국제 업무지구 중에 한 필지는 한국전력입니다. 한전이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낮은 상가 중에 일부 부셔진 부분이 있거든요. 저쪽도 업무지구에 해당하는 건축물이 올라옵니다. 드래곤시티 있고, 그 드래곤시티 옆에 저 원통형의 전자랜드 있습니다. 저거는 쉐라톤 호텔입니다.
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한 명씩 한 명씩 주인공이 생기고 있는 지금 이곳인데요. 특정 개발 진흥 지구, 말이 어렵죠. 이거를 그냥 풀어서 써보자면 도시군 관리 계획에 의해서 특정한 개발을 목적으로 이 지구를 지정한다 라고 돼 있습니다. 사전적으로는. 근데 그러한 지역들을 우리가 단어상으로 보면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근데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거, 성수동 아이티 특정개발진흥지구 있죠. 그리고 양재동, 서초구 양재동 아이씨티 특정개발진흥지구 있죠. 네. 그것과 같이 여기에 특정개발진흥지구가 들어오는데, 여기에 규모나 나중에 이제 사업적인, 예, 업무적인 환경이나 이런 게 서울에서 최고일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 지역은 국제업무지구 전자상가 일대를 연계하는 관리계획 방안 안에 포함되어 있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게 지금 이 뒤에 저희 선인상가인데, 선인상가 한 평 살라고 여러분들 삼억 들고 오잖아요. 괜히 사는 거 아니겠죠. 그렇죠? 물론 선인상가도 저희가 소개가 다 가능하고요. 근데 지금 부동산 가격이 정치권의 이슈에 따라 왔다 갔다 하고 뭐 어떤 정책이 있다가 이슈가 있다고 해서 왔다 갔다 하고 했는데, 이전 정권 서울시장이 누구이든지 간에 용산은 꾸준하게 상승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용산의 일대에 어느 정도 모양새가 나온 빌라나 뭐 조만한 자그마한 주택 같은 경우들도 너무너무 비싸요. 어, 예를 들어 한남뉴타운 얘기해 볼까요? 작은 빌라가 뭐 한 삼십억 정도 합니다. <laughs> 그러면 그 빌라를 사서 다시 되팔면은 서울 시내 못 살 아파트가 없을 정도로 비쌉니다. 그런 게 지금 이 용산의 주택 가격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물론 한남동 비싸죠. 근데 다른 거, 한남 뉴타운이 최고인 줄 아셨죠, 여러분들? 자, 국제업무지구에서 용산역 방향으로는 정비창 전면구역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뭐 대지지분 열 평짜리 주택이 한 삼십오억, 사십억 사이 합니다. 엄청 비싸죠. 정비창 전면부. 네, 그 지역도 굉장히 이제 돈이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유망 지역이기도 합니다. 여튼 이 일대가 이렇게 변화하니 앞으로 부동산 가치 상승률이 엄청날 텐데요. 그 엄청난 부동산 가치를 자랑하는 이곳에, 그리고 현재도 비쌉니다만 앞으로 더 비싸질, 그러니까 주택 가격이나 뭐 오피스텔 상가의 가격들의 꼭대기가 없는 지점이 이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라에서 지금 짓고 있잖아요.
어떻게 짓느냐? 건축물은 아직 안 올라왔지만은 국제 업무지구에 들어오는 뭐 기업체들 세제 혜택이나 이런 것들을 뭐 싱가포르, 홍콩 수준으로 해서 진짜 아시아의 오 대 거점 기업 유치 자리가 이 용산 국제 업무지구입니다. 정식 명칭으로는 용산 서울코어인가? 그렇습니다. 네. 아무튼 이름 짓는데 굉장히 투박하지만은 어, 상징적인 이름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이 특정 개발 진흥 지구가 언제 선정이 됐냐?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사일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그냥 검색만 해보셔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그로 인한 효과가 뭐냐면, 여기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할 수 있는 주상복합 단지로 지어야 됩니다. 단지로 지어야 되는데 그 중에 오십 퍼센트를 강소기업이나 국제 업무 전자상가에서 들어오는 업체와 산업적으로 연계할 수 있는 이런 산업들이 들어온다면 용적률 인센티브도 이십 퍼센트 주고, 그리고 뭐 다른 인세, 인센티브들도 많이 갑니다. 이런 것들은 따로 그런 공문을 보고 이렇게 분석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 용적률 이십 퍼센트 뭐 별거야? 이렇게 하겠죠? 근데 용적률이 육백 퍼센트 선정받은 데서 이십 퍼센트라고 하면 백이십 퍼센트예요. 예. 그게 최소한 보장되는 자리가 이 일대입니다. 예. 자, 앞으로는 좀 안 보일, 훗날에는 이제 공사 현장을 많이 보여드리게 될 이제 풍경인데, 이 지역에 여러분들 소액 투자하실 거 이억, 삼억. 응. 뭐 나는 주택을 원해. 주택? 응. 나는 상가를 원해. 상가? 다 있습니다. 물론 전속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럼 이쪽에 근생이나 상가를 샀을 때의 가치 상승분. 자, 훗날에는 엄청난 최소한 강소기업이 조그만한 사무실에도 들어올 만한 자리입니다. 그러면은 현재 이 지역에서 받고 있던 월세가 한 백만 원 수준이다. 열 평짜리 사무실에. 그러면 훗날에는 현재 시점, 이제 현재 시가로 이백만 원, 이백오십만 원, 삼백만 원 정도의 월세가 나오는 사무실이 되, 되잖아요. 실제 그렇겠죠. 어. 우리가 삼성동, 청담동 일대를 보면 알듯이 그러한 자리가 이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근생, 그러니까 근린생활시설 투자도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자상가 주인, 선인상가 주인 뭐 천이백 명인데요. 하루에도 몇 명씩 바뀌어요. 예. 그게 이 이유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여러분들 이미 많이 진행되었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철거나 건축물을 눈앞에 보지 못했을 뿐이지 지금 국제업무지구도 전자상가도 특정개발진흥지구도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훗날에 가면 더 비싸질 것 같고요. 이 일대에 여러분들 소유주가 되실 수 있는 아주 작은 기회 저희가 놓치지 않고 잡아놨습니다.
자, 오늘은 특정개발진흥지구가 선정됨에 따라서 이 지역에 이제 투자하실 수 있는 부동산 정보를 드리고요. 근린생활시설, 주택 다 있습니다. 다 있으니까 미리 저희에게 연락을 주셔서 저희를 만나세요. 그래야만 자세한 상황도 듣고 뭐 이렇게 계약도 진행하고 하실 수 있는 환경이 마련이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따뜻한 햇살을 한번 맞아가면서 전자상가 옥상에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봤습니다. 자, 선정되었습니다. 특정개발진흥지구 이 지역입니다. 이상입니다.